다음에 보실 영상들은 요즘 인터넷에 돌고 있는 배니싱 현상, 사람이나 물건, 특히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짐의 순간을 찍은 것으로 주장되는 영상들입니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배니싱 사건 중 대규모 배니싱은 이천십일 년에 영화화된 실화인 천오백팔십칠 년 로어노크 섬 식민지 실종 사건, 천팔백칠십이 년 메리 셀레스트호 실종 사건, 그리고 최근인 이천십사 년 말레이시아 항공기 엠에이치 삼백칠십 기 실종 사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들은 목격자가 없었기에 진정한 의미의 배니싱인 순간적인 사라짐 증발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냥 모처로 이동하여 현장에서 없어진 것에 불과한 것이나 그 이동 과정이 논리적으로 명쾌하게 설명되지 못하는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유사 사례로서 고대 아나사지족이 자신들의 거주지에서 물건들은 그대로 있는데 하룻밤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이 있고 그 원인에 대한 인디언 전승은 과학적인 설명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초자연적인 설명을 합니다. 즉, 클라우드 이터라는 거인족이 다차원 포탈을 통해 아나사지족 거주지로 들어와 이들을 잡아먹거나 도망가게 한 후 다시 그 포탈을 통해 사라짐으로 인해 결과적으론 아나사지족들이 먹던 음식들과 사용하던 모든 기물들을 그대로 버려두고 순간적으로 사라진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설명과 비슷한 사례들로 갑자기 나타난 불안정한 포탈을 통해 사람들만 다른 시공간 차원으로 이동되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또 다른 유사 주장으로는 외계인 납치설이 있습니다. 특히 엠에이치 삼백칠십 승객들의 경우 외계인과 비밀 계약을 맺은 그림자 정부 공군에 의해 인도양의 디에고 가르시아 섬으로 비밀리에 이동되어 외계인의 대규모 실험의 실험체들로 제공되었다는 음모론적 주장도 제기되었습니다. 과연 항간에 떠도는 농담반 진담반 조의 미군의 전쟁 무기들은 외계인을 고문해서 얻었다거나 또는 외계인의 유에프오들을 역설계에서 만들었다는 주장이 맞는 것일까요? 저는 물론 외계인은 외계 행성에서 진화한 외계 생물 기원이 아니라 지구 생물 기원인 하이테크 네피림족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다른 주장으로는 우주 마이너스 매트릭스 이론인데 그들은 이 우주가 초월적 지성체가 만든 가상현실에 불과하므로 이 가상현실 매트릭스의 결함으로 특정 캐릭터들이 매트릭스에서 갑자기 없어진 것이므로 이 배니싱 현상은 오히려 우주 마이너스 매트릭스 이론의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물론 조작설이 가장 많이 주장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영상들이 촬영된 곳의 정보나 그 후기가 거의 없고 관련자들의 인터뷰도 없으며 관련 신문 기사도 보이지 않으며 영상의 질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영상 조작설들 중 기독교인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장으로서 이 영상들은 휴거 사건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키기 위해 어떤 기독교인들이 만들어낸 가짜 영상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이 영상 제작자들은 성경의 진리인 휴거 catching up, 낚아, 채마, 세속적 미스테리인 순간적인 사라짐, 배니싱 간의 개념 차이를 구별하지 못한 오류를 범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첫째, 휴거의 경우엔 삼 차원의 몸이 고차원의 몸으로 순간적으로 바뀌지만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건 아니고 공중으로 일정한 속도로 올라가는 것이므로 배니싱 같은 순간적 소실 개념이 아닙니다. 사도행전에서 보시는 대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리우시는, 즉 승천하시는 과정을 지상의 제자들이 눈으로 목격하는 개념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둘째, 이 영상들에서 사라진 사람들의 복장들은 제가 알고 있는 휴거 성도들의 경건한 복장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즉, 휴거의 해당자들이 아닙니다. 휴거는 영과 혼과 몸이 성령과 말씀으로 성별되고 거룩해진 성도들만 받는 것으로서 이중 몸의 성화로서 마음으로라도 음행을 행하지 않아야 하고 또 몸에 어떤 문신도 없어야 하며 또 세속과 구별된 성도다운 정숙한 복장을 한 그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들만 휴거 성도에 해당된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셋째, 휴거는 한날 한시에 전세계적으로 동시에 일어나는 것으로 이 영상들처럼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시간차를 두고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튼 그 진위 여부에 관계없이 배니싱 영상들을 한번 쭉 관찰해 봅시다.
Report immediately for a code three on I C U West. Of crash team report immediately for a code three on I C U West. Crash team to I C U West. All members of crash team report immediately for a code three on I C U West.
Members of crash team report immediately for a code three in I C U West. All members of crash team report immediately for a code three in I C U West.
Even see it.
All right. No worries.
Um, this is my first time being pulled over.
All right. Can I see your driver's license registration, please?
Yeah. Um,
It's not a big deal.
here's my license, but uh, this is my mom's car, so
Where are you headed to where you're speeding and missing stop signs?
I was just headed to a friend's house. It's like literally right there. It's um a birthday party, so uh, not mine, but
Okay. Got it. Any drugs or alcohol in the vehicle?
no, of course not.
All right. Sit tight, Sarah. I'll be right back.
Okay.
Your registration is ex- What the?
Sarah?
What the heck? Sarah? thirty-two oh one to dispatch. I have a